우리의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아기 예수가 태어날 때 보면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대단히 비천하게 태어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칠 절에 보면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음이라. 즉 포대기로 싸서 말 구유에 넣고, 그 이유는 그 어떤 방도 그 여관에 예수님을 위하여서 내어줄 곳이 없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간결한 문장이지만 메시아가 가장 천한 자와 같을 것이라는 구약의 예언과 또 사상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초라해 보이는 아기 예수님, 비천한 탄생 같아 보이지만 아무도, 그 누구도 세상의 그 어떤 지역도 예수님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세계의 모든 영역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 것이 예수님의 탄생입니다. 그 예수님의 탄생은 지금도 세계 역사의 중심에서, 모든 사람의 중심에서, 정치와 경제와 또 전쟁과 때로는 분열의 중심에서 평화와 구원과 위로와 자비와 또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디에 예수님의 탄생이 영향을 미쳤냐면 당시 로마 황제가 가이사 아구스도입니다. 가이사 아구스도는 우리가 잘 알듯이 이 옥타비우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 유명한 황제 가이우스 율리어스 시저의 후계자가 바로 옥타비우스인데, 이 옥타비우스가 그 대단한 이름 아구스도라는 칭호를 얻게 됩니다. 이 가이사 아구스도가 내린 정책에 예수님의 탄생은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천하에 호적령이 내렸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천하에 황제가 명을 내렸습니다. 호적하러 가라는 겁니다. 아버지 요셉도 호적하러 아내인 만삭의 아내 마리아를 데리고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올라오게 된 겁니다. 떡집에서 베들레헴의 탄생을 예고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고 완성되기 위하여 황제의 명령이 천하에 내려졌던 것입니다. 또 하나는 천사들의 사역에 중대한 전환점이 생기게 됩니다. 이 장 십 절에 보게 되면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지금까지 해왔던 천사 역할과 판이하게 다른 어마어마한 역할들이 주어지게 됩니다. 구주의 탄생을 천사들은 전하기 시작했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전하기 시작했으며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하는 놀라운 영역으로 천사들의 일이 확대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당시 유명한 이스라엘의 왕 헤롯이 예수 탄생의 소식을 듣고 엄청난 소란이 그 땅에 일어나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 장 삼 절에 보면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했다. 나라 전체가 발칵 뒤집어졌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임금이 제 정신을 놔버립니다. 예수를 찾아 죽이겠다는 생각에 포로로 잡히게 되고 아기 예수를 찾는데 혈안이 되게 됩니다. 이 때문에 베들레헴과 주변 지역은 통곡의 장소가 됩니다. 평화와 구원의 아기 예수가 오셨는데 예수님이 탄생한 그 지역은요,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과 떨림과 슬픔과 또 울음소리로 가득 채워진 장소가 됩니다. 왜냐하면 두 살 이하의 어린 아이들이 다 죽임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한 그 자리에서 무서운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는 박사들, 또 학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평생 동안 천문과 하늘과 역학을 연구하던 전문가들이 별을 따라 먼 길을 와서 아기 예수께 경배하고 예물을 바치게 됩니다. 지식인이고 전문가에게 예수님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또한 고단한 삶을 살아가고 있던 작고 작은 자들인 목자들에게도 영향을 줍니다. 이들은 사회적으로 가난하고 멸시받았던 자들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 보면 그 한겨울에 밤에서 또 밖에서 양떼를 지키던 자들, 그들이 바로 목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많은 곳에 영향을 미쳤지만, 아기 탄생의 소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이 됐지만, 하나님의 선택은 우리의 예상을 빗나갔고 예언을 성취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기 예수, 이 땅을 구원할 메시아가 탄생할 것이다 라고 알린 첫 번째 사람들, 첫 번째 대상이 황제가 아니었고 왕이 아니었고 또 학자가 아니었고 또 다른 위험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은 최고의 기쁜 소식을 가장 멸시받고 작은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전해주셨습니다.
그들은 이 기쁜 소식의 첫 번째 수혜자로 선택받게 된 겁니다. 좋은 소식이고 엄청난 소식이라면 위대한 사람들에게, 능력 있는 사람들에게, 때로는 권세 있는 자들에게, 부유한 자들에게, 힘 있는 사람들에게 먼저 전해져야 될 텐데 우리의 예상은 빗나갑니다. 목자들이 이 엄청난 소식을 받들게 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 보게 되면 온 백성에게 미칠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아기 예수 탄생의 소식은 그냥 아이가 태어났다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성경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소식이다. 이 엄청나고 어마어마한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너희가 누구냐면 목자들이에요. 힘없이 밖에서 밤에 양치던 목자들이 이 소식을 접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는가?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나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에 보게 되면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기 예수는 바로 너희를 위하여 오셨기 때문이다. 오늘 목자들과 같이 작고 연약한 자들, 오늘 여러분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것이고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비천하고 가난하고 작은 자들에게 예수님은 오신 거예요. 그런 사람을 위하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들을 도와주시려고, 살리시려고, 그들에게 영생의 은혜를 주시려고 이 땅에 오시게 된 것입니다. 이 깊은 뜻은 예수님께서 자주 회당에서 읽으셨던 성경 가운데 나타납니다. 예수님은 회당에서 이 말씀을 강독하셨는데 이 말씀이 바로 이사야서입니다. 오실 메시아는 가난과 불행과 억압으로부터 구원하시고 은혜의 해를 선포하실 것이며 먼저 또 인간의 병든 마음을 고쳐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며 또 인간의 실제적인 불행과 고통으로부터 회복시킬 것을 약속하고 계신 겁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이 구원의 기쁜 소식, 성령의 첫 번째 소식이요, 누구에게 전해졌냐면 성령이 첫 번째로 지목한 대상이 가난한 자입니다. 가난한 자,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사람들이에요. 가난하다는 의미가 어떤 걸까? 단순히 경제적으로 곤핍하거나 궁핍하거나 빚진 자들만을 가리키는 뜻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가난은 부유하고 권력을 가진 사람들에게 부당하게 압제당하는 사람들을 가난하다고 일컬은 겁니다. 성경에서 가난하다고 하면 오늘 압제당하고 고통받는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가난하고 마음이 상하고 포로되고 갇힌 자들, 이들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졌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오신 목적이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누가복음 삼 장, 오 장 삼십일 절에 보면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삼십이 절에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오늘 예수님은 오늘 병든 자 때문에, 죄인 때문에, 오늘 비천한 자 때문에, 억압당하는 자 때문에, 오늘도 고통당하고 포로단 자 때문에 이 땅에 내려오신 겁니다. 우리는 억압당하고 속박당한 존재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다요, 가난하고 비천한 존재입니다. 오늘 무언가 우겨쌈을 당한 존재고 갇힌 자들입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는요, 죄에게 억압당해서 죄의 종노릇하며 살던 존재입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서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우리는요, 죄에게 종노릇하던 존재였기 때문에 너희는 본래 죄의 종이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에게 억압당하는 존재였기 때문에 너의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해라. 죄가 너희 몸을 끌고 다니지 못하게 해라 말씀하시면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는 우리를 오늘도 포로 삼아서 끌고 다니고 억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죄의 권세 아래 놓여 있는 모든 자들은요, 가난한 자들입니다. 오늘 비천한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사망의 권세에 질질 끌려다니며 우리는 억압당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사망이 왕 노릇하였나니, 십이 절에 보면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 죄의 결과로 찾아온 죽음과 사망이요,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 아니 모든 사람들을 끌고 다닙니다. 우리는 다 죽음의 권세에 두려워합니다. 때로는 이 사망의 권세 때문에 때로는 떨고 있습니다. 사망과 죽음의 권세에 포로되어서 어찌할 바를 모르면서 오늘도 주눅들어서 숨어있고 때로는 갇힌 자 되어 살아가고 있는 억압된 존재였습니다. 이런 자들, 바로 우리들 때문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겁니다. 또한 악한 공중의 세력, 짐승의 권세에 우리는 억압당하며 살아왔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구 절에 보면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하나님 안에 예수 믿는 자들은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을 때에 모든 자들은 다 세상의 악한 가운데 속해 있던 존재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우리를 끌고 다녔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마음대로 사용했습니다. 불의의 무기로 마음껏 사용하도록 우리는 내어준 바 되었습니다. 이런 억압된 존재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었고 하나님을 부를 수도 없었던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아라. 즉 예수 믿기 전에 세상은요 대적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지금도 믿는 자들을 미워합니다. 세상은 믿는 자들을 억압합니다. 압제합니다. 끌고 다니고 있습니다. 또한 병마와 질병에 우리는 억압당하며 살아왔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 보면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가장 많은 사역이 병든 자와 약한 자를 고치시고 일으켜 세운 일입니다. 인류와 모든 사람들은, 천하의 모든 사람들은요, 병 앞에서 압제당하고 끌려다닙니다. 오늘도 우리는 병 때문에 두려워합니다. 때로는 이것 때문에 모든 것에서 중단을 맞이해야 합니다. 때로는 좌절을 맞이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약한 것이 되어서 모든 것에서 자신감을 상실해 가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이 병으로 고생하고 누워있고 신음하는 것이 이 땅의 형편입니다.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여기서 자유로운 사람은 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억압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억압당하는 존재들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런 억압받는 자들에게 은혜의 날을 선포하시려 주님이 오셨는데 이사야 육십일 장 이 절에 보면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오늘 자격 없는 우리에게 은혜를 선포하러 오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억압하는 대상에게 보복의 날을 선포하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슬픈 자를 위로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선포한 은혜의 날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이사야 육십일 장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설명합니다. 슬픈 자가 위로받을 것이요. 여러분의 슬픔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위로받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여러분, 그 마음을 누가 다 헤아리겠어요? 남편이 헤아릴 겁니까? 아내가 헤아릴 겁니까? 부모가 헤아릴 겁니까? 자식이 헤아릴 겁니까? 내 마음을, 내 슬픔을 오늘도 위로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은 나를 위하여 생명을 버리신 분입니다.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우리 때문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화관이 죄를 대신하게 합니다. 꽃으로 만든 면류관을 우리에게 세워줘서 죄를 뒤집어 쓰고 베옷을 입고 통곡하는 우리들에게 오늘도 아름다움을 선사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입니다. 오늘 우리는 수치와 모욕을 당하고 죄를 뒤집어 쓰고 때로는 베옷을 입고 험한 길을 살아가야 합니다. 근데 예수의 은혜의 날에는요, 화관이 우리에게 씌어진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희락의 기름이 슬픔을 대신하며 즐거움의 기름 부으심이, 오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보혈의 은혜가 오늘 슬퍼하는 자들에게, 절망하는 자들에게 은혜의 때에 넘쳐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절규하며 절망하며 가난하며 비천하며 오늘도 통곡하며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죄와 죽음의 사망의 권세에서, 악과 세상에서, 병마 앞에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 그리스도는 희락의 기름이 우리에게 넘쳐나도록 부어주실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흘러넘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때문에, 이 은혜 때문에 살아가는 거예요. 이 은혜 때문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오늘 뭐가 잘 돼서 기쁜 거 그거 잠깐입니다. 뭐가 많아서 기쁜 거 그거 잠깐입니다. 그러나 희락의 기름이, 여호와의 보혈이 우리 머리에서 흘러넘칠 때 우리에게는요 기쁨이 되는 겁니다. 찬송의 옷이 근심을 대신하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예수 아니면 여러분 찬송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아니면 우리가 그렇게 기뻐 뛰놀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것이 아픔과 눈물과 고통뿐인데, 우리에게 분열뿐인데, 우리에게 여러 가지로 상처뿐인데 우리가 뭘 찬송하며 뭘 기뻐하며 뭘 뛰놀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는요, 당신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찬송의 옷을 입을 것이며 근심이 우리에게 사라지게 될 것이다. 오늘 보혈이 근심을 덮을 것이며 찬송이 통곡을 덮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좋은 분이 우리에게 오시는 겁니다. 이분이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겠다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믿음의 공동체 시온 공동체가 고통과 수치와 치욕과 모욕에서 벗어나 위로와 기쁨과 배려와 은혜를 얻게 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아기 예수의 탄생을 통해서 얻게 되는 두 가지 복을 결론적으로 말씀하면, 이사야서 육십일 장 십 절에 보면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실 것이다. 오늘 압제당하는 우리에게 구원의 옷을 입히시며 오늘 세상의 불의와 악 때문에 절규하는 우리들에게 공의의 겉옷을 덮이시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에게 구원자가 되시고 그분은 공의가 되시고 평화가 되시고 정의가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시만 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사모하는 겁니다. 그분이 오시는 그날에 우리의 고통은 완전히 끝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십자가의 무게는 완전히 벗어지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우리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한 가지는 육십일 장 십일 절에 보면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오늘 찬양의 제목이 없는 우리들, 때로는 공의와는 거리가 멀게 정직과는 떨어져 살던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찬송과 공의와 정직과 신실함이 우리 앞에 편만하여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가난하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포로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억압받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병들기 때문이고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주눅들어 살기 때문에 해방자 되시고 자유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이것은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오늘 이 땅에서 조금 부유해도 필요하고 가난해도 필요하며 건강에도 필요하고 오늘 병들어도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입니다. 그분만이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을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여러분 큰 기쁨을 경험하십시오. 예수님을 통하여 영광을 경험하십시오. 예수님을 통하여 위로를 경험하십시오. 그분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그분은 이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너희에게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하여 내가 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자녀들에게 이 기쁨의 소식이 널리 널리 전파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